이건 고수만이 안다. 자, 제가 오늘 이 사건을 소개한 이유는 이 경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 또 원칙만 공부하신 분들, 경매를 오랫동안 하신 분들도요, 이런 것들은 무조건 다 소멸한다, 이렇게 오해를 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낙찰가를 상당히 낮췄어야 되겠죠.
경매광장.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매광장입니다. 여러분은 경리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고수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제가 오늘 소개할 사건을 이해하신다면 이미 고수의 반열에 포함이 되어 있는 거고요. 어, 그렇지 않다면 고수의 길로 한 걸음 다가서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오늘 키워드는 근저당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저당권의 경우에는 경매 절차에서 언제나 말소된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십니까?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근저당권이 경매가 이루어짐에도 불구하고 소멸되지 않고 그것이 고스란히 낙찰자한테 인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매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흔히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아파트를 이렇게 처분할 때 그 아파트에 은행에 근저당권이 있다. 이런 경우에 매도인과 매수인 간의 합의하에 그 근저당권을 인수하고 그만큼 이제 매매대금에서 이제 공제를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근저당권이 인수되는 경우가 있는데, 경매 절차에서는 일반적으로는 근저당권은 말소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법에도 이제 그렇게 규정이 돼 있죠. 그런데 에, 특별한 경우에는 근저당권이 경매가 됨에도 불구하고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한테 인수되어서 낙찰자가 나중에 그 근저당권으로 담보된 채무를 대신 변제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면 낙찰가를 상당히 낮췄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 경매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분들, 또 원칙만 공부하신 분들은요, 근저당권은 경매 절차에서 무조건 소멸된다, 이렇게 잘못 이해하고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이런 사건처럼 미납을 하게 되는, 이 사건도 이제 낙찰받았다 미납을 하는 사건인데요. 미납을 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근저당권은 어떤 경우에 인수가 되고 또 인수가 됐을 때 낙찰자한테 구체적으로 어떤 악영향을 미칠 것인가. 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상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제 사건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이 사건을 통해서 그 내용을 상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제 이 사건에서 근저당권 인수 여부가 문제돼서 여러 번 유찰도 되고 미납도 한번 발생한 사건입니다.
일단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가기 전에 이 경매 사건의 개요부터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 경매 사건은 경상남도 김해시 삼정동에 소재하고 있는 다가구 원룸이고요. 그리고 지금 이 건물 전체가 다 경매가 나온 게 아니고, 어, 바로 이제 그 밑에 보시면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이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분의 일만 지금 경매가 진행되는 상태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건물은 소유자가 두 명인데요. 각 지분이 이분의 일씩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 한 사람 지분 이분의 일만 경매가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리고 그 이분의 일 지분에 대한 감정가는 그럼 얼마냐? 어, 오억 천팔백여만 원인데 그 입찰 진행 내용을 보면 여러 번 지금 유찰이 되고 미납도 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입찰 진행 내용을 보면 일 차 매각기일이 이미 작년 일월 이십이일 날 잡혔는데요. 어, 계속 유찰, 유찰, 어, 또 변경, 또 거듭하다가 사 차 때 낙찰이 됩니다. 이때 입찰자는 한 명이었고요. 어, 낙찰가는 그때 오십일 점 사이 퍼센트였는데 미납을 했습니다. 어, 그들은 이제 오 차, 육 차, 칠 차 계속, 어, 변경과 유찰을 거듭하다가 팔 차 매각기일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이일 날 팔 차 매각기일이 예정됐는데 당시 최저 매각 가격은 일억 삼천오백구십여만 원, 에, 이렇게 이제 됐고요. 그런데 이게 매각기일이 진행이 되지 않고 변경이 됐습니다. 자, 입찰 진행 내용, 과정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 물건은 뭔가 문제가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무려 지금 일곱 차례에 걸쳐서 진행을 했는데도 이게 낙찰이 되지 않고 계속 유찰을 거듭하고요. 지금 진행될 그 최저가는 일억 삼천오백구십여만 원, 감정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이죠. 그러니까 사분의 일까지 떨어진 겁니다. 실제 사건에서 이렇게 사분의 일 정도, 반토막이 아니라 그 반의 반토막까지 지금 떨어졌다. 이거는 뭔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 사건의 경우에는 경매가 됨에도 불구하고 근저당권이 인수된다는 데 가장 큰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의 등기부를 간단하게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있는 이 등기부가 이 사건 건물 등기부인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이 근저당권입니다. 이 근저당권이 이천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어, 이게 설정이 됐는데요. 예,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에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어, 채권 최고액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건물 등기부고요. 그 다음에 토지 등기부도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 토지 등기부인데요. 바로 이제 그 문제의 저당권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요 근저당권인데 역시 건물 등기와 마찬가지로 이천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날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에서 설정을 했고요. 근저당권자입니다. 그리고 채권 최고액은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다. 그러니까 이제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에서는 어, 이 소유자, 채무자한테 돈을 빌려주면서 이 다가구 건물과 토지에 대해서 이 공동저당을 이렇게 설정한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바로 이 사건의 경우는 이 저당권이 인수가 된다, 이런 조건으로 지금 경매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앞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유찰이 거듭되고, 그래서 현재는 최저 매각 가격이 감정가 대비 이십육 퍼센트까지 떨어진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내용을 경매 자료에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래에 주의사항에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특별 매각 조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특별 매각 조건. 바로 이제 이게 이 사건의 핵심입니다. 그러면 그 특별 매각 조건의 내용이 뭐냐? 이렇게 현재 그 법원에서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지분 매각으로 인하여 건물의 을구 순위 이 번 전세권 설정 등기, 그리고 토지 을구 순위 구 번, 건물의 을구 순위 일 번 각 선순위 근저당권 설정 등기. 이 근저당권 설정 등기 일자는 바로 여기 괄호 안에 있습니다. 이천육 년 십일월 이십이일. 자, 지금 앞에 그 뭐 전세권 등기는 일단 논의를 하고요. 지금 토지 을구, 자, 토지의 을구 순위 구 번과 건물의 을구 순위 일 번 각 선순위 근저당권 설정 등기라는 것은 방금 우리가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에서 확인했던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의 근저당권을 말합니다. 채권 최고액이 삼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죠. 바로 그 근저당권을 말하는데, 그 근저당권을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이 뒤에 바로 연결해서 나옵니다. 요 근저당권 등기는 말소되지 않고 매수인에게 인수됨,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런 조건 하에서 지금 경매를 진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 이 사안이 좀 복잡하니까 제가 이 사건에 관련해서 이 권리관계표를 좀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이제 그걸 보고 과연 근저당권이 인수된다면 낙찰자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 것인가, 근저당권 인수로 끝나는 것인가, 다른 추가적인 어떤 부담이 인수되는 것은 아닌지, 이것들을 아울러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그 다가구 사건에 관한 내용을 간단하게 쟁점이 되는 사항만 한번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같이 보실까요? 어, 이 물건의 경우는 처음에는 소유자가 한 명이었습니다. A. 그러다가 이 소유자 A라는 사람이 이 건물을 지어가지고 어, 지은 후에, 에, 토지와 이 건물에다가 근저당권을 설정하게 됩니다. 자, 이 근저당권, 아까 그 앞에서 본 그 부산 경남 화해 원예농협 그 명의로 근저당권을 이제 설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이제 근저당권을 설정한 후에, 어, 이 다가구 건물과 토지를 제삼자에게 팝니다. 매매를 합니다. 자, 그게 세 번째 나와 있는데요. A로부터 요거 B와 C가 각 이분의 일씩, 어, 지분으로 이제 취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취득을 합니다. 그러고 난 후에 임차권이 설정되는데, 현재 이 다가구에는 임차인이 현재 조사된 임차인은 열여덟 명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증금이 삼억 천이백만 원으로 지금 조사가 돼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예요. 그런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저 오 번 항목에 보면, 예, 이 공유자 중 비지분 이분의 일이 강제 경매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어, 이 특별매각 조건이라는 것을 에, 설명하기 전에, 다시 말하면 이제 근저당권 인수 문제를 설명하기 전에, 일반적으로는 만약에 그런 특별매각 조건이 없다고 하면, 어, 이 낙찰자는 어떤 조건 하에서 그 지분 이분의 일을 취득하게 될 것인가, 그걸 먼저 간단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지금 이 근저당권, 농협의 근저당권은 토지와 건물 전체에 대해서 설정된 거고요. 어, 그리고 난 후에 그 근저당권이 설정된 상태에서 예, 소유권을 각 두 사람이 이분의 일씩 A로부터 이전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차권이 이렇게 설정이 됐고요. 이 상태에서 비지분이 이분의 일이 강제 경매가 됩니다. 그러면요, 보통 특별매각 조건이 이렇게 설정되지 않은 일반적인 상태, 이런 상태에서는 비지분 이분의 일이 강제 경매가 되면 바로 이제 그 농협의 이 근저당권, 요 근저당권은 비지분에도 효력이 미치는 것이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에, 비지분이 경매 절차에서 낙찰이 돼가지고 낙찰자가 대금을 내면은요, 그와 동시에 근저당권도 이분의 일은 소멸하게 됩니다. 비지분 위에 지금 효력을 미치고 있는 근저당권은 소멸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소멸하게 되면 그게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거죠. 이 사건의 경우에는요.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어, 그 근저당권보다 지금 현재 아래에 있는 요 임차권들이 있잖아요. 요 임차권도 비지분에 대해서만큼은 임차권이 존재하지 않고 소멸되는 상태에서 낙찰받은 사람에게 지분 이분의 일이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분 이분의 일을 낙찰받은 사람은 깨끗이 정리된 상태에서 낙찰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이 낙찰받은 사람이 부담이 없습니다. 근저당권 인수 문제도 생기지 않고요. 그리고 이제 아울러서 그 근저당권보다 아래에 있는 임차권의 부담도 최소한 이 지분을 낙찰받은 사람은 그 부담을 떠안지 않습니다. 예, 그러나 이 사건의 경우에는 앞에서 확인한 바와 같이 특별 매각 조건으로 정해가지고 법원에서 정한 거죠. 어, 이 지금 비지분 이분의 일이 낙찰된다 하더라도 그 위에 효력이 미치고 있는 근저당권, 농협의 근저당권은 효력을 소멸시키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효력 상실하지 않고 그대로 효력이 유지된 상태에서 낙찰자한테 그게 인수가 된다. 이런 조건 하에서 지금 경매에 붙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 물건을 이 상태에서 낙찰받게 되면 낙찰자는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첫째, 일단 근저당권을 떠안게 됩니다. 인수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낙찰받은 후에 그 농협의 근저당권의 효력이 자기 낙찰받은 지분에도 미치기 때문에 어, 만약에 그, 그 근저당권에 의해서 나중에 경매당하기 싫으면은 본인이 돈을 갚아줘야 돼요, 대신. 이런 그 추가적으로 이게 변제를 해야 되는 그런 부담을 떠안는 것이고요. 또 하나, 아, 이 농협의 근저당권이 인수됨으로 인해서 소멸되지 않고요. 인수가 되기 때문에 이 지분 매각 사건의 경우 농협의 근저당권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되지 않습니다. 말소 기준 권리가 되어야 그보다 아래에 있는 임차권 등도 소멸을 시킬 수 있는데, 이게 에, 소멸을 안 시키고 인수되는 조건으로 경매가 이루어지다 보니까 이 농협의 근저당권이 이 사건의 경우만큼은 말소 기준 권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어떤 게 되느냐? 오 번 항목, 예, 비지분 강제경매. 이게 이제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인데요. 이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그 임차권, 이 십팔 인의 임차권이 있죠. 물론 이 중에는 일부는 이제 배당용으로 해서 낙찰대금 가지고 일부는 배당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만은 보증금의 합계가 삼억 천이백만 원이기 때문에 앞에 보신 바와 같이 현재 최저가가 일억 삼천오백구십여만 원까지 지금 떨어졌잖아요. 이억을 누가 쓴다 하더라도 그 돈 가지고 임차 보증금을 다 변제를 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일부는 임차인들이 변제를 받지 못하는 것인데, 이 사건처럼 근저당권이 소멸되지 않아서 말소 기준 권리가 될 수 없다고 하면 결국은 이 강제경매 개시 결정 등기가 말소 기준 권리가 되고, 그로 인해서 임차권의 부담을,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하면 그 보증금을 전액 변제받지 못한 임차권의 부담을 떠안으면서 낙찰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심각한 거죠, 여러분. 이 사건의 경우에는 근저당권만 그 부담을 인수하는 게 아니고, 어, 결국 임차권의 부담까지 인수한다는 그런 이중고를 겪게 되는 거죠.
자, 이게 여러분, 그 일반적으로 이제 경매에 이제 처음 입문해서 오랫동안 하신 분들도 근저당권은 무조건 다 소멸한다, 경매 절차에서. 어, 소위 말하면 말소 기준 권리라고 취급되는 뭐 근저당권, 가압류, 압류 또는 뭐 담보가 등기, 이런 등기들은 매각이 되면은 무조건 다 소멸한다, 이렇게 알고 계신 분들이 상당수 많은데, 에, 이 사건처럼 소멸되지 않고 어, 낙찰자가 인수하는 조건으로 이렇게 경매가 진행될 수가 있습니다. 좀 참고로 이제 뭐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요, 이 사건의 경우는 그러면 왜 경매가 됨에도 불구하고 어, 근저당권이 소멸되지 않고 인수되느냐? 그 이유는 농협에서 법원에다가 이렇게 신청을 한 겁니다. 이번 사건의 경우에는 우리 근저당권을 소멸시키지 말고 이걸 낙찰자한테 인수하는 조건으로 경매 절차를 진행해 주십시오 라고 법원에다가 이제 신청을 하면요, 법원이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특별 매각 조건으로 이렇게 정해서 입찰에 붙이게 됩니다. 그러면 농협은 이런 경우에 왜 소멸이 아닌 인수해달라고 법원에다 신청을 했을까요? 농협에서 이제 굳이 그렇게 이제 그 요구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이제 본인들의 근저당권은 이 부동산 전부에 지금 다가구 건물과 토지 전부에 지금 설정이 됐는데, 이게 이게 한꺼번에 경매가 되지 않고 지분별로 이렇게 나눠서 경매가 되면, 예, 결국은 채권 회수를 다 하지 못할 그런 위험성이 있잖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 지분이 이렇게 경매가 될 때는 그 불리함을 피하고자, 예, 법원에다가 인수를 조건으로, 근저당권 인수를 조건으로 경매 절차를 진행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는 경우가 종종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지분의 경우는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종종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이렇습니다. 자, 이 사건의 경우에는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지분이 경매됨에도 불구하고 해당 매각 지분에 지금 설정된 근저당권이 소멸되지 않고 낙찰자한테 인수된다는 것. 이게 이제 첫 번째 그 중요한 어떤 특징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로 인해서 이게 소멸되지 않는 관계로 인해서 농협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지 못하고 따라서 그 아래에 있는 임차권까지도 부수적으로 낙찰자가 인수하게 된다. 이런 이중 부담을 떠안게 된다. 이런 이유 내지는 위험성이기 때문에 본건의 경우 여러 번 유찰이 되고 미납도 발생한 것입니다.
경매광장.
참고로 이 사건처럼 최저 매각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물건들을 한번 제가 조사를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최저 매각 가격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졌다는 얘기는 뭔가 분명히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는 기회와 더불어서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어, 사실 그래서 이제 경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물건들을 찾아가지고 그 중에 분석을 잘 한 다음에 이제 입찰하는 것이 이제 일반화돼 있어요. 이제 구월 삼십일을 기준으로 해서요. 전국의 진행 물건 수를 조사해 보니까 만 육천백이십구 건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최저 매각 가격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거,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것을 조사해 봤더니요, 무려 사천백삼십이 건이나 됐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진행 물건 수 대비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네 건 중 한 건이죠. 네 건 중 한 건은 유찰이 거듭돼서 최저 매각 가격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것이다. 가격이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데는 아무래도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게 기회가 될 수 있는데요. 어, 오늘 소개한 사건처럼 이 가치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는데 이 권리관계에서 뭔가 복잡한 문제가 있다. 이래도 이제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어, 반토막 이하로 떨어진 물건이라고 해서 이 쉽사리, 예, 그냥 마음이 앞서가지고, 어, 입찰을 쉽게 한다. 이런 것은 굉장히 주의를 해야 될 것이죠. 정확하게 가치 분석뿐만 아니라 권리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분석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요, 입찰을 하는 것은 항상 신중을 해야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건 고수만이 안다, 이 탄, 삼 탄, 사 탄도 계속 발굴해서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
I'll be back.